비엘 읽어주는 게이 ASMR gaysmr. 속궁합이 좋다의 기준은 무엇일까? 어떤 것과 비교해야 할까? 오랄과 애널을 비교할 수 있을까? 몇 번을 해봐야 알 수 있는 것일까? 아무도 알려주지 않으니, 어떤 설명에도 이해가 되지 않으니 몸으로 익혀야 하는 것 같다. 형과의 속궁합은 좋았다. 내가 형의 몸을 만지니 형이 눈을 뜬다. 형도 몸이 회복되었나 보다. 형은 팔베개를 해주고 나는 형의 배를 끌어안고 나란히 누워 있었다. 형이 본인의 이야기를 해준다. 이름이 무엇이며 어떤 일을 하고 직장이 어디에 있으며 출퇴근 시간은 언제인지. 형은 어느 제약회사 영업사원이고 오후 다섯 시 반에 퇴근을 한단다. 야근은 많지 않지만 접대하는 자리가 많단다. 별일 없으면 일곱 시 이후에는 시간이 된단다. 다음에 시간 되면 형이랑 또 볼래?
형이 하고 싶었던 말이다. 응, 알겠어요. 응, 알겠어 하던지. 네, 알겠어요 라고 해야지. 너 뭐야? 네, 알겠어요. 말 편하게 해도 돼. 우리 사이에 뭐. 뭔가 특별한 사이가 된 것 같은 느낌. 형은 내 눈높이에 맞춰서 나를 대해줬다. 집에 가서 푹 쉬고 형한테 톡해. 형 번호는 이거야. 나는 형 번호를 놓칠까봐 옷을 벗은 채로 바지 주머니에 폰을 뒤적뒤적 찾았다. 형에게 내 번호를 건네주고 형과 이십 분 정도 더 이야기를 하다가 옷을 입고 형 집에서 나왔다. 그 후에 형과 톡을 주고받으며 연락을 이어나갔다. 나는 편의점 알바를 하면서 용돈 벌이를 시작하게 되었고 대학 입시 준비를 하고 있었다. 무료한 내 생활의 재미는 편의점 폐기 음식을 가져오는 것, 그리고 형과의 대화였다. 형과의 다음이 있을까? 언제일까 기다리는 것이었다. 주말에는 뭐해? 이번 주말은 형을 본 지 사 일째 된 날이었다. 약속 없어. 토요일에 형네 집에 와서 놀자. 네 시까지 와.
내가 답하기도 전에 형이 다 정해버린다. 형이 정해주는 것을 따르고 형의 말을 듣는 게 익숙해진다. 드디어 디데이. 형에게 주려고 편의점에서 가져온 삼각김밥 네 개를 가방에 넣고 버스를 탔다. 차콜색 추리닝과 카라티를 입고 형이 정류장에 서 있었다. 멀리서 봐도 형의 앞섬은 부피감이 있다. 나는 무슨 생각을 하는지 자꾸만 몸이 꼬이는 것 같고 오줌이 마려운 것 같다. 발기했다는 게 다른 사람한테 들킬까 자꾸 두리번댄다. 형은 손에 맥주 세 캔을 담은 편의점 비닐을 들고 있었다. 웬 맥주야? 나는 삼각김밥 있는데. 너랑 맥주 한잔 하고 싶어서 샀지. 근데 웬 삼각김밥? 형 주려고 가져왔어. 이야기를 하며 걸으니 금방이다. 형은 가리지도 않고 집 번호키를 누른다. 형, 나 다 봤는데. 봤으면 앞으로 자주 오던지. 형은 내가 대범하지도 않고 아직 앳되다는 걸 알고 있었다. 나는 형을 놀리고 싶었지만 형은 내 생각보다 늘 더 위에 있었다. 집에 들어가자마자 형은 옷을 벗는다.
드로즈만 남기고 훌렁훌렁 벗는다. 형, 왜 팬티는 안 벗어?